올해는 그냥 비가 와서 갖고 절단이요.
이야. 고구마 줄기가 지금도 있네, 어머니.
모든 것이 다 비가 와서 갖고 싸워 그냥.
솔도 있고요. 이건 뭐지요? 어, 국화. 국화네, 국화.
구월초,
야, 구절초. 구절초.
삼로초도 되고 구결초도 되고 서리초도 되고
아, 삼, 네. 허리에 좋아요, 허리?
이 서리초.
아,
이게 피면은 보름 있다가 서리 와.
아, 이게 피면 보름 있다 서리가 와요? 구절초가 피면 보, 보름 있다 서리.
여자들 보약이요, 보약.
예, 보약이구만, 구절초가.
내가, 내가 먹어봐서 알아.
아, 이게 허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배 아픈데 삶아 먹으면 나서.
아, 허리 아프고 배 아플 때는 구절초가 좋구만요.
에?
구절초가 달여 먹으면 좋아요?
대리 먹어.
음, 하여튼, 우리 어머님이,
이게 참, 오래까지 사람 건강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젊어서, 젊어서 환을 위해서 이만큼 냉기 굶은 게 백이 없어 굶어도 냉수보다 먹어도 태희도 아니야.
아, 구절초를 먹으면, 예, 요 구절초입니다. 이게 구절초.
먹어봐서 본게
요걸 달여서 먹으면 아주 좋답니다.
삶아 먹으면 나서.
예, 우리 어머님이 구십사, 구십사 세요?
허리 아랫배 아프고 허리 아프고.
구십사 세? 구십사 세인데도 우리 어머니 그래도 정정하십니다. 구십사 세?
안 돼, 첫째도 주고 구월, 구월초랑 이런 게 나이가 쓰신다고.
예. 예.
같이 그냥 많이 그래.
맞아. 구십, 구십, 저기요. 미나리 어머니 또 가져왔네? 고, 고라니는 이제 안 뜯어먹었어요? 야.
고라니가 막 갖고 와도 다 뜯어먹어.
예. 예, 고라니. 고라니가 뜯어먹는 미나리입니다. 예, 어머니. 이것도 꾸지뽕 열매 또 우리 어머니. 야, 항암 효과가 있고 면역력이 좋은 꾸지뽕도 있고요.